아 진짜. 요즘 왜 이렇게 다 귀찮지? 혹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런 생각부터 드시는 분 계신가요? 이십 대 때는 밤새 놀아도 끄떡없었는데 이젠 주말 내내 누워만 있어도 피곤함이 가시질 않죠. 심지어 거울 속에 나는 어쩐지 푹 삭아버린 것 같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건커녕 그냥 현재에 안주하고 싶다는 생각만 들고요. 아, 나도 이제 늙었나 하는 생각에 씁쓸한 웃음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십 대 전후로 갑자기 확 늙어 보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 칠십 대인데도 마치 이십 대처럼 활기차고 젊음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단순히 운명이나 유전자의 문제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엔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 잡학티비에서는 늙고 싶지 않은 우리 모두의 솔직한 고민을 해결해줄 영원한 젊음을 유지하는 두 가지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드릴게요. 첫 번째 비밀, 호기심이 뇌를 젊게 만든다. 솔직히 우리 까놓고 말해서 요즘엔 뭐 하나에 흥미 느끼기가 쉽지 않잖아요. 드라마도 뻔하고 취미생활도 귀찮고 그냥 누워서 스마트폰만 보는 게 제일 편하고요. 그런데 바로 이 귀찮음과 무관심이 노화의 시작점이라는 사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새로운 것에 대한 설렘이나 흥미를 느끼지 못하면 우리 뇌의 도파민 분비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도파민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싶다는 의욕과 즐거움을 주는 뇌 속의 치어리더 같은 존재거든요. 이 친구가 사라지면 우리의 감정도 덩달아 늙기 시작해요. 감정이 먼저 늙으면 뇌의 전두엽이 위축되는데 이 전두엽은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감정을 조절하는 사령탑 같은 곳입니다. 전두엽이 위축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쉽게 짜증내고 고집이 세지고 새로운 걸 배우기 싫어하는 꼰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몸까지 늙게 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거죠. 제 지인 중에 정말 활동적이었던 영희 씨가 있어요. 사십 대 초반까지는 주말마다 새로운 동호회에 나가거나 소개팅도 꾸준히 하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만사 귀찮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깜미야, 이 나이에 누굴 만나서 다시 시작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냥 집에서 드라마나 보는 게 최고야 이러는데 제가 속상해서 뭐라 말도 못했어요. 이게 바로 도파민 부족으로 인한 감정의 노화 현상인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바로 호기심입니다. 호기심은 이거 재미있을까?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을 들게 만들고 그 순간 뇌에서는 다시 도파민이 활발하게 분비돼요. 이 도파민은 뇌 혈류를 좋게 해서 뇌를 젊게 만들어주고 젊음의 호르몬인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오십 대가 되면 남녀 모두 호르몬이 급격히 감소하는데 도파민이 그 속도를 늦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뭘 해도 재미가 없는데 어떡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걱정 마세요. 중요한 건 이미 재밌을 것 같은 일을 찾는 게 아니에요. 재밌을까 아닐까? 하고 모르는 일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빵 만들기가 재미있을까? 한번 해볼까? 혼자 여행은 어떤 기분일까? 한번 가볼까? 이런 작은 시도들이 바로 호기심의 시작입니다. 스무 번 쏴서 한 번도 못 맞추는 서툰 총도 계속 쏘다 보면 언젠간 명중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열 가지 시도를 하면 그 중에 한두 개쯤은 열중할 수 있는 즐거움을 찾게 될 거예요. 한 번만 찾아내면 끝입니다. 더 알고 싶고 더 잘하고 싶다는 호기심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면서 우리의 뇌와 몸은 다시 젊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젊음의 근원은 냉장고 안에 있다. 호기심이 젊음의 마법의 약이라는 건 알겠는데 막상 뭘 해보려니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가 많죠. 아, 피곤해 하고 주저하게 될 때요. 이건 마음뿐만 아니라 몸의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신호인데 이때 필요한 마법의 식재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우리 몸은 피부, 머리카락, 근육, 내장, 심지어 뼈까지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어요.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는 콜라겐도 단백질이고요. 기분을 좋게 만드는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같은 행복 호르몬도 단백질이 있어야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 대가 되면 단백질 합성 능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단백질을 챙겨 먹지 않으면 몸과 마음이 빠르게 노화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과 기미가 늘어나요. 더 심각한 건 의욕이 사라지고 짜증이 늘며 우울감에 빠지기 쉽다는 거예요. 실제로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들을 보면 피부도 좋고 표정도 밝은 경우가 많잖아요. 그들의 젊음과 활력의 비결은 바로 충분한 단백질 섭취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행히 요즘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보다 훨씬 젊어 보이잖아요. 평균 수명이 늘어난 것도 있지만 식생활이 개선되면서 단백질 섭취량이 늘어난 덕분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저장되지 않고 몇 시간 만에 다 소진돼요. 그래서 어제 고깃집에서 실컷 먹었으니 오늘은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단백질을 챙겨 먹는 습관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사십, 오십 대는 아직 반환점입니다.
결국 우리를 젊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마법의 약은 거창한 게 아니라 바로 호기심과 단백질 이 두 가지였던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충족되면 오십 대 이후에도 빛나는 인생을 살 수 있지만 부족하면 지루하고 무기력한 나날이 계속될 거예요. 인생 백 세 시대의 사십, 오십 대는 아직 반환점입니다. 이 나이에 사랑이든 열정이든 인생이든 포기하기엔 너무 이르지 않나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완벽한 정답은 아닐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작은 위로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네 사는 이야기, 앞으로도 저 깜미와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솔직한 고민이나 활력 넘치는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는 큰 힘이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더 솔직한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